자, 일단 이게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알려드리자면, 일단 사업 아이템이 있어야 돼요, 사모님.
예, 예.
사업 아이템이 뭐냐면, 일단 여기 들어가려면 먹거리는 안 돼. 음식은 안 돼.
오, 네.
왜냐면 사양산업이야. 요즘 너무 망하는 데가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사양산업이야. 이런 데서 좋아하는 거는 뭐 도소매나, 맞죠?
네. 네.
뭐, 뭐 따지고 보면은 뭐 요즘에 인터넷으로 뭐 live commerce 한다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인터넷으로 파는 거, 막 이런 거, 뭐 그런 쪽.
네. 예, 예.
아니면 공방, 여자분들 좋아하는 뭐 만들고 하는 공방, 뭐 그리고 뭐 무역 같은 거, 뭐 외국이랑 이렇게 어떻게 무역하는 거, 하여튼 그런 꽃 뭐 많더라고. 꽃, 꽃도 파는 분도 있고, 뭐 음식을 제조해서 들고 와서 그거를 유통하는 그런 사업도 괜찮고, 하여튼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일 년에 바뀌어 가지고 일 년에 한 번 가능해요. 일 년에 한 번이고, 어디 들어가냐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적어 보십시오. 여기 위에 적어요. 소, 소상공인 시장, 시장진흥공단.
시장, 시장.
응. 거기 가서 요거를 검색해 보면요. 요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라고 검색을 해보면 그 전에 뽑았던 그 자료들이 있을 거잖아.
음,
공, 공, 공고문이 뜬단 말이야.
네, 예.
그걸 한번 읽어보시면 참고가 좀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지원을 해서 그냥 뽑히는 게 아니라 그 서류를 지원을 해요. 그러면 서류가 통과가 되면 연락이 와요. 그래서 면접을 보러 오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가면은 뭐 교수가 될 수가 있고, 아니면 관련된 사람이 앉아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옷을 차려입고 가서 앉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쓴 사업 계획서를 보고 막 질문을 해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답을 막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나는 이렇게 사업을 할 것이다. 그런 걸 다 거쳐서 통과를 해야 돼. 통과를 하면은 뽑힌 거야. 뽑히면 끝이 아니라 이제 뽑히면 교육생으로 선발이 된 거예요. 이제 요즘 많이 바뀌어가지고 저랑 할 때랑 많이 틀리더라고. 뭐 분반 그 교육도 받고 온라인으로도 받고 막 하는데 그 기간이 한, 한두 달 걸리는 것 같아요. 한두 달 정도 하고, 거기서 또 그 꿈이룸이라는 데가 있어. 꿈, 꿈을 이룬다고. 꿈이룸. 꿈이룸에 가서 이것도 선택사항인 것 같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꿈이룸이 뭐냐면 내가 진짜로 사업자를 내요. 사업자를 내서 그 꿈이룸은 정부에서 공단에서 뭐 전기세나 전부 다 내주는 데서 공짜로, 제가 알기로 한 달, 한두 달 정도를 거기서 공짜로 운영을 해보는 거야. 내 아이템으로. 그래서 해보고 끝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평가를 하는 거야. 제일 마지막에 내, 내가 이런 아이템으로 어떻게 해서 어떻게 했다. 여기 와서 어, 교육을 많이 받아서 이런, 이런 식으로 할 것이다. 맨 마지막에 사업계획서를 최종본으로 내겠죠. 그걸 또 평가를 받는 거야.
예.
그래서 일 등은 사천만 원을 받아요. 사천만 원.
음, 지원을 하지만,
어, 지원금을 사천만 원 받고, 이게 차등이야. 상위 몇 프로는 사천만 원, 뭐 삼천만 원, 이천만 원, 뭐 천만 원까지 차등이야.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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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돈을 받아가지고 사업장을 얻어서 쓰는 거예요. 그 또 이 교육을 수료하면은 최대 일억까지 신용으로 대출이 돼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오천인가 육천 받았는데 그때 당시 일 점 오 퍼센트인가 그랬어. 지금은 많이 올랐겠지. 한 삼, 사 퍼센트 될 거예요.
삼, 사 퍼센트만 돼도.
그렇지. 요즘에는 삼, 사 퍼센트만 돼도 아주 감사해야 되는 그런 상황.
예, 예. 네,
그래서 이 교육을 받으면은 조금, 저도 이, 이 교육을 받고 일로 왔거든요.
네, 예.
저는 이천을, 우리는 사천이 아니고 반은 떨어지고 반은 이천을 받는 거였어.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천을 받았어요.
네.
그 대신 자기 부담금이 또 이천이 들어가. 그게 뭐냐면 이 이천을 쓰려면 당신한테도 이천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사업을 할 건데 그거죠. 그래서 저도 내 이천과 여기 이천을 받아가지고 지원받은 이천으로 여기 인테리어를 다 한 거야.
음, 이천으로.
어, 나머지는 조금 더 한 오백 정도 투자한 거고 나머지는 여기 전부 다 아, 공짜로 한 거지. 그 나머지 이천은 천은 보증금 걸고 천은 여기 집기를 샀어. 내 돈으로. 근데 지금은 이렇게 못 써요. 어, 왜냐면 돈을 쓰이는 데가 다다다다다 이제 바뀌었어.
네, 예,
어, 지금 자꾸 그거를 악이용하는 사람들이 생기니까 어, 요거는 마케팅 하는 데 쓰시고 요거는 뭐 하는 데 쓰시고 다 나눠져 있더라고.
네, 예, 예.
그거는 그때 가서 하시는 거야. 이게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오케이? <laughs> 자, 궁금한 점 있어요?
아, 이제 저희들은 이제 요즘 이거는 좀 청년들한테 해주는 거잖아요.
응. 아니에요. 나이 상관없어.
아, 그렇구나.
음, 나이는 상관없어. 그 대신 음식은 안 돼.
음, 네.
예, 왜냐면 사양산업이라서. 요 저랑 같이 했을 때 칠십 몇 살도 있어요. 영감님도 계셨어요.
음,
물론 사업은 안 했겠지만 그분도 육십 몇 대, 육십 대 분들도 오셔서 커피숍 차리신 분도 있었어요.
네,
음, 음, 음. 이제 커피숍도 내가 알기로는 안 뽑아줘.
네,
하도 망하는 업종이기 때문에. 음, 그렇다. 두 번째 넘어갈까요?
네.
자. <laughs>
<laughs> 근데 이제 더 이상 어떻게 뭐, 예, 제가 <laughs> 아는 게, 예, 안 해봐서.
음, 물어볼 게 없지 지금. 음, 안 해봤으니까. 그렇지. 이 부분은 그 검색해서 그 공문을 한번 읽어보세요.
음, 네, 예, 예, 예,
자녀분들한테 얘기해서. 그러면 두 번째는 오투오 플랫폼 지원 사업이에요. 이게 뭐냐면 사모님이 이제 막 타코야키 가게를 차렸어.
네,
한단 말이지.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오, 이제는 몸에도 있고 이제 시간이 남는 거야. 수월하게 하고. 이제 배달도 한번 해볼까? 욕심이 생기는 거야.
네, 예.
그죠? 배달의 민족 플랫폼이 뭐가 있어요? 배달의 민족, 아, 배달 플랫폼.
네.
배달의 민족 플랫폼이 아니고 배달 플랫폼이 배달의 민족, 뭐 요기요, 뭐 그런 게 뭐 쿠팡이츠 이런 게 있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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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제일 많이 쓰는 게 배달의 민족이나 뭐 요기요 이런 거 쓰잖아요. 예, 요 지원 사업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들어가면 한 번씩 떠요. 음, 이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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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츠.
이츠, 어. 그다음 요기요, 요기요. 음. 여기 한 번씩 들어가면 요게 뜬단 말이에요. 오토, 이거 해라고. 이게 뭐냐면, 어, 배달의 민족이라는 프로그램 플랫폼을 사용하려면 깃발을 꼽는다고 해요.
예, 예. 네.
들어보셨어요? 깃발을 꼽는.
예, 깃발 꼽는다는 소리는 들었는데 그게 뭐, 뭔지는 잘 모르겠어서.
어, 어, 자, <laughs> 우리 매장이 지금 여기에요. 자, 이 지도라 봤을 때는 여기 우리 매장이 여기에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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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기점으로 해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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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 배달의 민족 깃발을 꼽는다면, 자, 우리 매장이 깃발을 꼽을까? 하면 꼽았어. 그럼 이제 반경 삼 킬로미터나 요렇게 빙 돌린단 말이죠. 그러면 깃발을 하나 꽂은 거야.
음,
요거 한 개당 한 달에 팔만 팔천 원이야. 그럼 요 안에 있는 사람들이 배달의 민족 플랫폼 그 앱을 켰을 때 우리 매장도 뜬다는 거야.
네, 예,
그러면 요거를 한 개만 꼽는 게 아니라 여기도 꼽고 여기도 꼽고 막 꼽겠죠.
네, 예, 예.
그래서 한 개당 팔만 팔천 원이 매달 들어간다는 거야.
그것도 만만치 않네.
그치? 그 돈을 지원해 주는 게 요 오투오 플랫폼 지원 사업이야. 여기 뽑히면은 오십만 원을 지원해 줘. 그래서 아, 뽑히든 안 뽑히든 한번 해볼 만한 거죠.
오십만 원. 아,
공짜니까. 그죠? 요것도 모르시면 자녀분들한테 얘기하면 요런 게 있더라 한번 알아봐줘.
네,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음, 자, 좋은 거 배웠죠?
예,
그 다음에 삼 번 어, 상생형 스마트 상점 기술 보급사. 이게 뭐냐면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요즘 어디 가면은 어떻게 결제하던가요? 그냥 얼마예요 이게 아니라 내가 결제하잖아.
예, 예, 키오스크, 예, 예.
이렇게. 이 키오스크라 하자. 키오스크, 키오스크, 키오오오, 키오오오오오오, 스크.
오, 오예요, 오.
어, 이게 뭐냐면 사람을 이렇게 상대 안 하고 비대면으로 결제하는 시스템이다.
네,
그게 보통 백몇십만 원씩 한단 말이에요, 기계가.
음,
하면 내가 응대를 안 해도 그 사람이 무슨 맛 어떻게 어떻게 찍어가지고 자기가 계산해서 주문서만 갖고 있는 거지.
네, 예, 예,
그러면 내한테 오더가 오는 거야.
예.
띵동 하고 오겠죠. 그걸 보고 나는 만들어서 다시 눌러주면 그 사람이 와서 번호표랑 바꿔가는 거야. 그 기계를 한 칠십 퍼센트 돈을 지원해주는 사업이야.
아, 아, 칠십 퍼센트.
아, 칠십, 한 삼십 퍼센트는 자부담을 해야 돼. 어, 이게 이제 키오스크나 테이블 오더라고 해서 좀 요즘 스마트한 데 가면은 또 앉은 데서 이 메뉴 선택해서 딱딱딱 하잖아.
예, 예, 테이블, 예,
그것도 있어. 어, 테이블 오더나 키오스크.
테이블로도,
테이블, 테이블에 오더 내는 기계.
예,
테이블 오더. 오더. 여기 들어가면 다 나와 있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이게 보면 역량 강화 컨설팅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나는 창업을 처음 했어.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누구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고 싶어. 혹시나 연계된 지원 사업도 알고 싶고 하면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들어가요. 그죠?
네.
그러면 역량 강화 컨설팅이 한 번씩 모집을 한다고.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자녀분들한테 얘기해서 이것 좀 지원해줘 하면은 지원이 공짜예요.
음.
돈 안 들어. 한 세 번 정도 방문할 거예요.
예, 예.
컨설팅 하시는 분이. 그래서 사모님한테 맞춤형 이제 뭐, 어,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건 이렇게 해보세요. 이제 알려주는, 도와주는 그런 컨설팅이다.
음.
요거는, 어, 이것도 아마 한 삼월 달 이쯤 되면 한 뜨더라고, 한 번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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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월.
여기 지원을 하면 그쪽, 음, 관련된 분들이 연락이 올 것이다. 이게 정 모르겠으면 전화하면 돼.
예, 예.
전화해서 어, 내가 어느 서울에 어디 사는데 역량 강화 컨설팅을 받고 싶은데 언제쯤 지원 사업이 뜨나요?
음,
하면 아, 다 알려줘.
예, 이런 단어도 몰라서, <laughs> 몰라서도 못했어요.
응. 모르지. 뭐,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야.
예, 예.
사모님 진짜 아쉬운 건 우리가 나이가 자꾸 들면 못 따라가요.
네, 예, 예, 못 따라가더라고요.
우리 나도 이제 와요. 이제 저도 이제 사십이거든요. 점점 그게 오는 거야. 저는 이런 교육 쪽을 한 삼백, 사백 시간을 받았던 사람이라서 누구보다 이쪽으로는 조금 빠르다 알고 있고 계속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교육 받으러 오시는 분들한테는 아까 이런 거 다 알려드려.
네.
어, 크잖아. 그죠?